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교리실천도해 열일곱 번째 시간으로 네, 사요 실천 중에서 오늘 공도자 숭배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공도자 숭배는 생활평등을 만들어서 이 세상을 전반세계에 만들자고 하는데 그 뜻이 있고요. 이 공도자 숭배는 공익을 발전시켜서 누구나 다 평등한 세상에서 평등한 대우를 받고 인류 문명이 복지사회로 갈 수 있는 그 기반을 만들자고 하는데 그 뜻이 있습니다. 예전에 대종사님 때에는 이런 공도자 숭배를 공도 헌신자 이부사지 이렇게 해서 공도에 헌신하는 것을 부모님과 같이 존경을 하도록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공도자 숭배의 의의는 세상은 나 혼자만 살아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나와 내 가정이 잘 살기로 하면 또 먼저 남과 이웃이 좋아져야 하는 것이고, 따라서 개인도 좋아질 거다. 그래서 뭐 자기가 혼자 욕심껏 자기 혼자 잘 살려고 자기만 자기만 이렇게 챙기는 사람은 결국은 잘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사은의 은혜를 저버리고 자기가 잘 살 수 있겠어요? 사은의 은혜를 저버리고는 못 살아요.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것은 모든 천지부모 동포 법류의 사은의 은혜를 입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지 사은의 은혜가 없는 것이 없어요. 아무리 저 산골 깊은 데 들어가서 혼자 있는다 해도 사은의 은혜가 거기에 미치는 것이고, 그 사은의 은혜를 피해서 어디 숨을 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은혜를 받는 것도 피할 수가 없지만 또 잘못하면 과보를 받는 것도 피할 수 없는 것이 이 사은이 온 세상에 다 편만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공도자 숭배는 그렇게 사은의 은혜로부터 피할 수 없는 은혜를 받고 있는데, 그러면 나 혼자만 잘 살겠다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내가 잘 살려면 다른 사람을 먼저 살피고, 그렇게 다른 사람을 먼저 살펴서 잘 살아야 내가 원하는 내 가정, 또 그리고 내 스스로도 잘 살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먼저 살피도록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공도자 숭배가 왜 필요하냐?
세계가 좋아져야지 국가도 좋아지고, 국가가 좋아져야지 가정도 좋아지고, 또 각 가정이 좋아져야 개인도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우선을 어디에다 놓고 하냐면 개인의 우선권을 놓고 발전시켜 나가는 게 아니고 큰 곳, 전 세계가 편안해, 평화스러워져, 평화로워져야지 그 다음에 그 국가들도 평화로워지고, 그 다음에 가정도 평화로워지고, 나도 평화로워지고. 그래서 내가 편하려면 세계가 편안해야 되잖아요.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이렇게 탁 유행돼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계가 불안정하니까 국가도 불안정하고 가정도 불안정하고 우리 각자도 다 불안정해서 다 요거 마스크에 <laughs> 구속돼 있잖아요. 내가 내 스스로를 통제하는 게 아니고 국가나 세계가 안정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나까지도 부자유로워, 부자유로워요. 그래서 내가 혼자만 자유롭고자 해가지고 혼자 먼저 챙긴다 해서 자유로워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세계가 좋아져야 곧 국가가 좋아지고 가정도 좋아지고 내가 좋아질 것이기 때문에 이 공도주의를 실천함으로써 인류가 생활이 골라지고 또 많은 사람들이 평화 속에서 살아갈 수 있다. 그래서 공도자, 공도자 숭배가 필요하다. 이렇게 밝혀주고 계십니다. 이 공도자 숭배는 이렇게 공도자 숭배를 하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자기 개인은 무시되고 공도에만 무조건 헌신하고 봉공하고 이 공도자들만 숭배하는 그런 쪽으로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것은 아니고 공도자를 숭배함과 동시에 각각의 개인도 거기에 맞춰서 잘 살아야 됩니다. 이게 쌍전되지 않으면 아무리 국가나 세계가 발전한다 해도 가정이나 개인이 이게 평화롭지 못하고 안정이 안 되면 행복할 수 있겠어요? 행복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공도자 숭배를 하자는 것은 가정이나 개인도 같이 평화를, 평화롭기 위해서 공도자 숭배를 우선해야 된다는 것이지 그 우선이 절대가 돼서는 안 된다. 그래서 공도자 숭배를 함과 동시에 개인도 그 함께 그 이루어져서 이 공도와 개인이 쌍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원만한 공도자 숭배가 될 것이다. 공도자는 인류의 자비로운 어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국가와 세계를 내 일로 알고 바치는 공도자가 많이 나올 때 인류의 생활이 골라져서 생활평등이 될 것이다. 세계에서 제일 높은 어른을 세상에 제일 유익을 많이 준 분이다. 우리가 그 역사적으로 이렇게 쭉 지내놓고 보면은 존경하는 인물들이 있잖아요. 그 존경한, 존경, 존경하고 존경받는 인물들이 왜 존경을 받겠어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존경을 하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줬다는 것은 자기가 자기 몸을 헌신해서 공도를 위해서 일생을 바친 분들. 그 공도를 위해서 일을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는 거예요. 자기 개인을 위해서 일생을 열심히 살았다가 누가 존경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내가 나를 위해서 열심히 살았어. 공부도 하고 유학도 갔다 오고 박사도 따고 뭣도 하고 뭐 돈도 많이 벌고 권력도 놓고 자기 개인을 위해서 일생을 열심히 살았어요. 얼마나 존경하겠어요? 그, 그 사람이 만약에 존경한다 하더라도 얼마나 오래 가겠어요? 그 오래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놓고 공도에 헌신해서 많은 사람들, 대중을 위해서 얼마나 헌신하고 유익을 끼쳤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을 존경하는 거고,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공도자다 이렇게 얘기해서 존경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로가 있는 사람은 그 공적에 따라 대우해주고 업적을 선양해주고 그 사람에게 정신을 본받게 해서 공도정신을 길러주면 세상에 공도자가 많이 나올 것이다. 지금 이제 대통령, 우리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최근에 이제 미국 갔잖아요. 정상회담하러 가가지고 우리 육이오 전쟁 때 와서 참전했던 미국인 참전용사들 그 공동묘지가 있잖아요. 거기에 가지고 헌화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잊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우리나라가 어려울 때 그 젊은 목숨을 바치겠다고 여기 생전 와보지도 못한 타국에 가족들하고 떨어져 가지고 오잖아요. 이 전쟁, 전쟁통에 오면 자기 목숨을 보존할 수가 없다는 것을 잘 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쟁에 뛰어들어서 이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와준 그 고마움을 잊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코로나 시국에도 우리나라에서는 전 세계에 있는 육이오 참전 용사들에게 마스크도 보내고 의약품도 보내고 여러 가지를 보내면서 우리가 당신들의 고마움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을 계속 하더라고요. 그분들로 말하자면 우리 대한민국이 국가를 보존할 수 있도록 해준 분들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로서는 공도자들이죠. 그렇게 자기의 목숨이나 또 자기의 육신을 헌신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준 분들을 공도자다. 그런 공도자들을 대우하지 않는다면 더 이상 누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일을 할 사람이 나오겠어요.
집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이거는 공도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자녀들에게 열심히 해서, 물론 이제 부모는 내리사랑이기 때문에 내가 자녀들한테 그것을 다시 돌려받기 위해서 그렇게 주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녀들이 부모님의 사랑이나 정성을 인정해주고 고마워해주는 만큼 부모는 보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보람을 느끼고 그 자녀들에게 더 헌신하게, 헌신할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되는데, 만약에 아무리 잘해주고 베풀어주고 가르쳐주고 했는데 뭐 우리가 받은 게 뭐 있어, 부모가 우리한테 준 게 뭐 있어 <laughs> 이렇게 막 따지면서 달라들고 싸우기나 하려고 그러고 그러면 뭐 주고 싶은 마음이 뭐 있겠어요. 그래서 그것이 꼭 그것을 돌려받으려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놓고 봤을 때 내가 그 일을 했을 때 그것이 참으로 보람 있는 일이다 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아준다는 것 자체가 내 몸과 목숨을 바쳐서라도 기꺼이 그 일을 할 만한 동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다 그거 뭐 하려고 해? 너 목숨 안 아까워? 왜 힘들게 그거 하려고 그래? 다 이런 분위기가 된다면 누가 선뜻 앞장서 나서가지고 그 일을 하겠다는 사람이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알아주든지 몰라주든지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진정한 공도자라고 할 수 있겠죠. 공도주의는 세계 평화의 근본이 된다. 그랬죠. 공도주의. 공도자 숭배를 많이 선양하고 또 공도자를, 공도자로서, 공도자가 많이 생기면 그런 사회를 우리가 공도주의 사회다. 공도주의 세계다. 이래요. 그래서 공도주의는 세계의 평화를 실현할 수 있는 근본이 된다. 그래서 왜 공도주의가 세계의 평화를 실현할 수 있느냐 하면, 자기, 지금도 그런데 자기의 국가에 아직도 그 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 코로나 백신 미국이나 이런 데 좀 잘 사는 나라들은 엄청나게 확보해 놓고 있지만 그걸 풀지를 않잖아요. 자기 나라 국민들만을 먼저 생각하고 그 국민들에게 쓰기 위해서 그걸 딱 보관해 놓는 거예요. 그리고 아직 돈이 없고 이 의료가 발전되지 못한 이 어려운 나라는 백신도 맞지도 못하고 계속 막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백신을 충분히 거기에다가 공급해 주질 않아요. 그래서 이걸 백신이 하나의 무기화가 돼가지고 자기 국가를 지키는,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도구로, 그래서 우리나라에 잘하면 좀 주고 못하면 안 주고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공도주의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공도주의라고 하는 것은 이 빈곤과 질병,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 세계가 아파할 때 모두 다 똑같이 아파하면서 어떻게 이것을 해결할 건가, 이렇게 함께 고민하는 것이 이게 공도주의예요. 근데 그 자기의 나라만 생각하고 다른 나라는 이 거들떠 보지도 않고 이렇게 하면 그 공도주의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아무리 선진국이 되고 잘 사는 나라가 됐다 하더라도 공도주의를 실현하지 않는 나라는 우리가 선진국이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덜, 좀 못 살고 아직은 뭐 그렇게 크게 발전하지는 못했다 하더라도 그 정신이나 사상이 세계주의에 입각하고 공도주의에 입각해서 자기 나라의 틀을 벗어나서 전 세계의 인류를 놓고 무지와 질병, 가난에 대해서 같이 공동으로 대응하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머리를 맞대고 노력을 하는 나라를 우리가 이제 선진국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공도주의라고 하는 것은 모든 세계를 하나로 놓고 보는 거예요. 하나의 국가로 놓고 하나의 세계, 하나의 인류로 놓고 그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 세계 평화가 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사요 실천의 교리도에 보면 사요 실천의 공도자 숭배에 어, 그 밑에 보면 오늘은 사회에 유익을 주고 살았는가 손해를 주고 살았는가 이것을 이렇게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만 오늘 하루를 살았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을 보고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살피고 또 다른 사람이 어려워하는 사람을 내가 직접 도와주고 살았는지 그것을 한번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이제 대종사님께서 우리 한반도를 정신의 지도국, 도덕의 부모국 이렇게 표현해 주셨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한반도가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놓고 보면 그렇게 큰 나라는 아니에요. 인구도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니고. 근데 정신의 지도국, 도덕의 부모국이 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정신의 지도국과 도덕의 부모국이 되려면 뭘로 될 것이냐? 뭘로 될 거냐? 이게 바로 이 공도주의, 세계주의, 일원주의 사상에 입각해서 전 세계를 하나의 울로 보고 하나의 권속으로 놓고 하나의 일로 놓고 볼 수 있는 이 대세계주의, 이 공도주의가 실현돼야 비로소 정신의 지도국, 도덕의 부모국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정신의 지도국, 지도국과 도덕의 부모국이 될 수 있는 가까운, 제일 그래도 바탕이 되고 가까운 국가가 어디냐? 한반도다. 이렇게 보신 거예요.
그래서 한반도에 대종사님이나 정산종사님이나 이런 성현들이 오셔가지고 기초 작업을 해주신 거고, 앞으로 그런 시대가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교법도 제정하시고 공부도 시키고 우리들의 삶도 그렇게 실천해 가도록 그렇게 가르쳐주고 계신 거죠. 그래서 사언, 사요, 삼학, 팔조 이 법을 제정해 주신 것도 결국에는 이 공도주의를 실현하기 위한 바탕이다. 그래서 이 공도는 다른 말로 말하자면 봉공이라고 할 수 있어요. 봉공. 공도자라고 하는 것은 대봉공자예요. 그러니까 나를 떠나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내 몸과 마음을 또 재산까지도 아끼지 않고 그 일을 실천하는 사람, 그렇게 봉사도 하고 봉공도 하고 이런 분들이 결국은 공도자이기 때문에 이 공도자는 이 봉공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무등등한 대각도인, 무상행의 대봉공인 그랬거든요. 그 대봉공인이 나와야 결국 이 대봉공인이 대공도자가 되는 거고, 그 대봉공인과 대공도자가 나와야 이 세계를 다 하나의 세계로 만들 수 있는 그 바탕이 돼서 그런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전반 세계가 빨리 이루어지는 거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안 나오면 그만큼 늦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공도는 이 봉공하고 똑같은 거고, 이 봉공, 대봉공은 우리가 이 교리도에서 놓고 보면은 이 사 대 강령이 있죠. 사 대 강령 마지막에 뭐예요? 무아봉공. 결국에는 우리가 이렇게 교법을 믿고 수행하고 하는 것이 뭘 하자는 것인가 하는 것이 딱 나타나 있죠. 그래서 공도주의, 이론주의, 대세계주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매일 자기 생활을 돌아보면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살았는가, 못 주고 살았는가, 이거를 늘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이제 점진적으로 이 공도, 공도주의 세계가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공도주의 세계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세계주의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 작은 울타리를 벗어버리는 시대예요. 자기 개인이나 가정이나 국가나 이런 울타리에서 벗어가지고 그 하나의 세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공도주의 정신의 바탕에서 그 사람이 존경받을 만한 인물이다. 그러면 그 사람이 어느 나라에 가서도 그 일을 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도주의를 실현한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공도주의를 실현하는 사람이라도 다른 나라에 가면 그 공도주의를 실현했던 사람이 거기 가서는 그 일을 안 하겠어요? 그러니까 또 거기 가서 그 일을 하면 그 사람은 또 그 나라에서 존경을 받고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공도자 숭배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공도가 또 다른 말로는 또 출이에요. 출. 출. 아까는 공도는 뭐하고 같다 그랬어요? 봉공. 봉공하고 같죠? 또 이 공도는 출. 우리가 출가할 때 출가하고도 같아요. 출가는 뭐예요? 꼭 이렇게 전무 출신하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우를 벗어나는 것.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그 울타리를 뛰어넘는 것을 이게 공도라고 해요. 그걸 출가라고 그러죠. 그럼 꼭 이게 전무 출신하고 또 뭐 성직자가 되고 이래야 출가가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범위에서 갇혀서 사는 게 아니고 그 내가 생각할 수 있는 범위를 뛰어넘어서 다른 사람을 살피고 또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내 몸과 마음을 다해서 봉공을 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이제 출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봉, 공도는 다른 말로는 출가 이렇게도 얘기할 수가 있어요. 내가 있다고 해서 나만 다 가지면은 그는 공도가 아니에요. 그냥 봉공도 아니고 출가도 아니고 <laughs> 그 자기 안에 다 그게 감싸는 거예요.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우리나라도 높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경제뿐만 아니라 이 정치나 또 그리고 국민성이나 이런 것들이 이미 선진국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스스로가 그걸 인정을 못해. 근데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많이 바뀌었어요. 우리나라로서는 굉장히 큰 자부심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의료나 그다음에 정치적으로 민주화된 정치나 그리고 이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는 이 국민성이나 그리고 이제 반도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수출하고 하는 것들, 이런 선진 기술 이런 것들 모든 것이 다 아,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높은 수준에 와 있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되면서 지금 많은 부분 다른 나라에 이렇게 돌리죠. 돌려. 이제 우리가 그동안에는 이렇게 모르고 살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그동안에는 우리가 받았잖아요. 개발도상국가하고 그럴 때는 계속 원조를 받았어요. 미국의 원조를 받기도 하고 유럽의 원조 받기도 하고 계속 받았는데 이제는 우리가 원조를 해주는 국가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 공도자 숭배라고 해서 공도자만 숭배할 게 아니라 앞으로는 이 공도주의를 실현하는 국가는 공도국, 공도국 숭배도 될 수도 있겠어요.
그러니까 공도주의를 실현하는 국가는 모든 전 세계에서 그 나라를 존경하는 국가. 그래서 우리가 그 나라를 배우고 따라서 해야 되는 그런 국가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 전 세계적으로 모범된 국가고 본받아야 될 국가면 공도국이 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공도, 공도자 숭배가 아니라 공도국 숭배 이렇게까지도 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그만큼 되려면 어떻게 해요? 어느 한두 사람만 해갖고는 되는 게 아니라 이 국가에 살고 있는 전 국민의 마음속에 그 공도주의를 실현해야 된다고 하는 마음이 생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그 많은 사람들이 그 공도주의를 실현해야 된다는 마음을 통해서 그 국가도 그 공도주의 국가로 발전되고 그 많은 전 세계를 영향을 줄 수 있는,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국가가 될 것이기 때문에 한두 사람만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공도자 숭배는 공도자를 보고 우리가 숭배를 하자고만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런 공도자가 되자. 이게 이제 목적이에요. 아무리 많은 공도자가 있어서 그 공도자를 숭배한다고 해도 내가 그런 공도자가 되지 못한다면 이게 지금 목적에는 좀 벗어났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공도자를 숭배하고 본받으면서 결국은 내가 그런 공도자가 되자는 거예요. 내 스스로가 공도자가 되기 위해서 어떤 공부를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그 표준이 서야지 이 공도자 숭배가 실현되고 모든 사람들이 이 공도자가 되는 것이지, 그냥 공도자를 숭배하고 거기서 끝나고 나는 안 해도 돼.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 사람만 잘하면 되지. 이렇게 하면 그건 힘이 없어요. 그 계속 그 공도주의를 실현해갈 수 있는 힘이 바탕이 안 돼서 결국은 그 뜻을 이룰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너도 나도 공도자를 숭배하고 또 너도 나도 공도자가 돼서 이 많은 사람, 모든 사람들이 다 공도자가 되면 서로서로 숭배하고 존경하고 또 서로서로 그 길을 가겠다는 사람들이 생겨서 그렇게 됐을 때 이 세계가 공도자 숭배가 자연적으로 실현되는 전반 세계가 돼서 모두가 다 생활평등이 돼서 평화하고 안락한 그런 세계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 이제 원불교는 그런 대종사님의 기본적인 가르침을 통해서 이 공도주의를 실현해 나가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역모원 제도도 공도주의의, 공도자 숭배의 어떤 한 면이에요. 지금 우리가 육일대제하고 명절대제 두 번 이제 일 년에 큰 제를 올리잖아요. 근데 그 전에는 그 집안에서 자기 그 집안의 선조들만을 위해서 이 제사를 지내는 시제 모시잖아요. 시제를 모시죠. 그리고 이제 또 국가에서는 자기 국가에서 공도자를 숭배하는 그런 것들은 또 있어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우리 교단을 위해서만 일한 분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공도에 실현한 분, 그리고 지금까지 다녀가셨던 모든 성현들, 그리고 일체 생명까지도 우리가 하나로 놓고 같은 날 제사를 올려드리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공도주의의 실현이에요. 어떤 한 사람도 거기에서 벗어나지 않는, 모두가 다 이 행복한 세상에서 낙원 생활을 하도록 하는 그 염원이 담겨 있고, 또 그 자리에는 누구 하나도 차별이 없는 그런 세계를 만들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공도주의에 바탕한 이 대세계주의로 나아갈 때 공도자 숭배는 실현이 되고, 또 공도주의가 실현이 돼서 이 세계가 전반 세계가 될 것이다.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 유익을 주었는가 안 주었는가 이걸 매일 점검하라 그랬잖아요. 근데 내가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지는 못하면서 다른 사람이 다 이루어 놓은 그 세상에서 편안히 받아먹기만 해. 그런 사람을 고열마라. 자기가 해야 될 책임과 의무는 다 하지 않으면서 이미 다른 사람들이 다 이루어 놓은 그 세계에서 그냥 받아먹으면, 받아먹기만 하려고. 이걸 그냥 고열마라고. 그런, <laughs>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되면 안 된다. 그래서 대종사님께서 이 고열마를 제일 뭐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내가 뭐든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해야 돼요. 제가 그 군대에 있을 때 휴가 나오는데 어떤 사람이 그 지하철에, 지하, 지하철 탔거든요. 지하철을 탔는데 어떤 그 자, 맹인이 이렇게 안경 쓰고 이렇게 그 뭐 바구니 하나 들고 지팡이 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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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 걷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다 이렇게 비켜주죠. 그리고 이제 여기다 뭐 써놓으니까 뭐 얼마씩 얼마씩 줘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 칸에 있었거든. 마지막 칸에 있었는데 이 사람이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막 오더라고. <laughs> 이렇게 와. 그러니까 마지막 칸이니까 딱 와, 마지막 칸에 와가지고는 딱 눈을 뜨니 돈을, 돈을 딱 세. <laughs> <laughs> 돈을 이렇게 세가지고 주머니에 다시 넣고 여기서부터 다시 또 이렇게 시작해 가더라고. 야, 정말 대단하다. 자기가 충분히 벌어먹을 수 있는 사람인데 그걸 갖다가 그렇게 산다 이거예요. 그건 고열마예요. 고열마. 그런 사람들의 앞으로 어떻게 받을까 과보는 불을 보듯 뻔한 거예요. 그런 고열마가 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유익을 줄 수 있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고 그걸 나아가는 사람이라야 자기 발전도 있고 향상도 있고 자기 가정도 또 그렇게 발전해 나갈 수 있고 그런 것이지, 다른 사람에게 어쩌든지 내가 그것을 공짜로 얻어먹으려 하고 받으려 하고 이렇게만 살아가지고는 안 된다. 그러면 그런 세계에서는 공도자가 존경받을 수 없는 세계가 되고 공도자가 나오지도 않게 된다. 그래서 먹고 일하지 않으면 고열마다. 이 세상에 나왔으면 어떤 방법으로든지 세상의 발전을 위해서 일해야지. 먹고 놀기만 하면 배은자가 되고 고열마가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공도자 숭배를 배우면서 어쩌든지 공도자를 숭배하는 그 마음으로 내가 공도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희망하고, 그 공도자가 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가 이거를 잘 발견하고 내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매일을 내가 유익을 주, 주었는가, 주고 살았는가, 유익을 받고 살았는가, 이걸 점검하면서 매일매일 살아간다면 이제 내 스스로도 공도자가 돼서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는 그런 공도자가 되고, 그런 그 공도자가 많이 생기면 생길수록 이 세계는 자연 생활평등이 되고 전반 세계가 돼서 우리 모두가 원하는 낙원 세계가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오늘 공도자 숭배에 대해서 함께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